드리리다, 드리리다. 이 목숨이나마 주님께 드리리다. 칼날이 나를 기다리느냐? 나는 저 칼날을 향하여 나아가리라. 믿음의 삶은 생명을 내던지는 결단을 요구합니다. 신앙이 깊어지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편안한 삶으로 인도하실 것이고 생각한다면 큰 착각입니다. 히브리서 11장에 소개된 믿음의 선진들은 대부분 위험한 삶을 살았습니다. 하나님의 부르심에 생명을 걸고 살아갔습니다. 생명을 던져야 할 일에 자신의 생명을 던질 때 우리는 새로운 역사를 쓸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죽음을 두려워하고 몸을 사린다면 자신과 상관없는 일에 자신이 생명을 빼앗기게 될 것입니다.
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하였으니.